안녕하십니까. 드디어 2021년이 밝았습니다. 작년에는 참 여러 가지로 변화가 많았던 한 해였는데 새로운 해를 맞으면서 우리도 새로운 계획을 또 세워야 될 줄 압니다. 오늘 웰링턴에 있는 한국대사관 찾아왔습니다. 이상진 대사님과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아, 여기 사무실에 오니까 뉴질랜드에서 가장 view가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느끼셨나요?
네,
예. 저희는 뭐 업무 때문에 사실상 뭐 view를 신경 못 쓰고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만은, 예.
네, 네,
view는 나쁘진 않습니다. 예, 좋습니다.
네. 이 보기만 해도 아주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아주 확 풀릴 것 같습니다만.
예, 예.
아, 대사님 오신 지가 한 6개월 되셨나요?
이제 6개월 지났습니다. 6개월 지났고요.
아, 네.
예.
그 웰링턴은 제가 알기로는 오늘은 굉장히 날씨가 좋습니다만은 비바람이 아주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동안 어땠어요?
사실 이제 제가 6월 30일 여기 웰링턴에 도착했는데 그 뒤로 바람도 세고 또 날씨도 계속 궂었습니다.
네, 네, 네,
요 이제 2, 3일 전부터 날씨가 좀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드디어 이제 웰링턴에 좀 좋은 날씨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네. 이 작년에는 사실 그 COVID 19 때문에 여러 가지 행사가 많이 취소가 되고 뭐 일반 교민 사회의 경우에 많이 취소가 되고 또 뭐 뉴질랜드 전국적으로도 그랬습니다만은 대사관 입장에서는 어땠습니까?
예, 정말 작년 한 해는 우리 대사관 또 교민사회 모두 참 어려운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네,
뭐 전 세계적으로 어려운 한 해였었죠.
그렇죠, 그렇죠.
저도 개인적으로는 작년에 부임하면서 쿼런타인 14일을 오클랜드에서 경험한 적이 있는데 아마 대사로서는 처음 경험한 일이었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뉴질랜드에 체재하는 대사 중에 이제 첫 번째로 제가 경험을 했었고요.
아,
그런 매우 특이한 그런 경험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참으로 어려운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특히 교민 여러분들께서 갑자기 항공편들이 전부 두절되면서 겪었던 어려움이라든지 또 무엇보다 코로나19 때문에 경제적으로들 또 굉장한 타격을 받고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어려운 한 해를 이제 벗어나서 새해에는 모든 게 정상화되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예.
그 뭐 보건 전문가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2021년 올해 말까지는 좀 힘들지 않겠는가. 내년이 돼야 이제 정상 생활을 할 수 있지 않겠는가. 뭐 이런 얘기를 하는 분도 있어요.
글쎄요, 저희는 기대는 좀 더 빨리 이루어지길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네.
아무래도 이제 백신의 개발 속도가 워낙 빠르고 보급 속도도 빠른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우리 한국도 지금 3월부터는 백신 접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고 하니까
네.
조금이라도 빨리 이렇게 정상화되는, 그 하반기에는 그야말로 정상화되는 그런 시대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네. 이 작년 초에 뉴질랜드에서 그 설문조사를 한 걸 보니까 뉴질랜드 사람 중에서 한 74%인가 하는 사람이 백신이 나오면 주사를 맞겠다. 나머지는 나는 주사를 안 맞겠다. <laughs> 뭐 이런 분들도 있는데 백신이 공급이 돼서 하여튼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물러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누구나 하고 있을 겁니다. 자, 올해 그 2021년 대사관에서는 뭐 계획한 게 많이 있을 줄 압니다만은 좀 중요한 것만 몇 가지 좀 들려주시겠습니까?
예. 이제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모든 게 정상화되는, 코로나19로 중단됐던 모든 일들이 이제 정상화되는 한 해로 좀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네, 네,
분야별로 좀 말씀드리면은 정무 분야에서는 우선 이제 금년에 한국에서 P4G 정상회의라는 환경 관련 정상회의가 있습니다.
네,
여기에 우리 자신다 아던 총리가 좀 방한하도록 그렇게 초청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가급적이면 또 이제 우리 외교부 장관이 뉴질랜드 방문을 한 번도 못 하셨기 때문에 뉴질랜드 방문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음,
그 밖에도 좀 고위급 교류나 이런 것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네, 네,
경제면을 말씀드리면은 이제 한국 뉴질랜드 간의 FTA가 체결됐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5년이 지났습니다.
네,
그래서 5주년 행사를 2월에 오클랜드에서 좀 대대적으로 해서 좀 경제 교류를 그야말로 좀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한 해로 좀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네, 네, 음,
제가 대사로 있는 임기 중에 경제 분야 교류, 협력을 좀 더 강하게 좀 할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문화 분야에서 이제 아까 우리 그 국장님께서 좀 아쉬움이 많았다 그러는데 각종 행사가 다 취소됐었죠, 작년에.
네. 네네네.
K-컬처 페스티벌 특히 큰 행사였는데 취소가 돼서 아쉽게 생각했는데 올해는 좀 7월 달에 대대적으로 할 생각입니다.
네.
작년에 못한 만큼 올해는 좀 더 크게 좀 계획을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뭐 그 관련해서 K-팝 콘테스트 같은 거, 또 한국 영화제도 사실상 작년에 못 해가지고 한국 영화제를 올해 기생충 이후에 새로운 작품을 가지고 한번 크게 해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영사 분야도 이제 사실상 작년에는 뭐 오고 가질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건 사고가 줄어들어서 저희들로서는 좀 안심은 됐습니다만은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이제 오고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laughs> 예. 네. 그렇죠.
예, 오고 갈 때 이제 저희들이 이제 특히 예를 들면 워킹 홀리데이로 3,000명 쿼터가 있는데 3,000명 다 오실 수 있도록 좀 했으면 좋겠고요.
네.
또 서로 왕래가 정상화돼서 사건 사고가 뭐 발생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만은 사건 사고 발생하더라도 저희들이 그 대응할 수 있는 체제를 좀 갖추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은 영사 인력도 한 명 더 보충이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예.
네.
그런 체계를 좀 갖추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우선적으로 기업인들 간에는 좀 왕래가 좀 강화돼야 되겠다.
네.
그래서 뉴질랜드 당국과 협의를 해서 제일 먼저 왕래를 먼저 해야 될 분들은 좀 경제 교류가 제대로 돼야 되니까 기업인 간의 왕래를 먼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협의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뭐 트래블 버블이 돼서 그중에 한국이 포함되면 제일 좋고요. 그것도 이제 저희들이 뉴질랜드 정부 차원에서 요청이 온다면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대사관 차원에서 협력을 해나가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제 여기에 그 한국 참전 용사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그분들을 위한 행사가 이제 작년에도 그 코로나 와중에도 꾸준히 이어져 왔는데 올해도 좀 변함없이 이어서 할 겁니다.
네. 네.
특히 올해가 가평 전투라는 그 한국 전쟁 당시 가장 격렬한 전투가 있었는데 가평 전투 70주년이더라고요, 올해가.
예.
51년도에 있었는데 이제 그게 2021년 70주년이 딱 됩니다.
네, 네,
그래서 가평전투 70주년을 기념하는 행사들도 좀 가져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뭐 그 참전용사 말씀을 하시니까 생각이 납니다만은 저희들이 작년 10월 2일부터 그 올 2월 28일까지 그 국립육군박물관에서 그 한국전쟁 사진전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최근에 또 그 박물관 측에서 이걸 4월 25일 안작데이까지 아니면 4월 말까지 좀 연장을 했으면 하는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그 참 좋은 생각이다 해서 연장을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일입니다. 저도 작년에 가서 개막식 테이프도 끊고 우리 Korean War 베테랑들하고 같은 시간을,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만은 굉장히 의미 있는 전시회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근데 그게 연장이 된다는 건 너무나도 좋은 뉴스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제 특히 안작데이가 걸쳐 있기 때문에 그때는 많은 또 시민들이 그 참관을 할 걸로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대사님은 개인적으로는 <laughs> 작년이 어땠습니까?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어려운 한 해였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이제 COVID 19 때문에 정상적인 외활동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좀 어려운 한 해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할 수 있는 일들은 많이 찾아서 또 했다.
예.
특히 이제 보훈 관련해서 우리 Korean War 베테랑들을 제가 사실 아까 말씀드린 와이오로 행사도 말씀하셨지만
네.
거의 지방 도시를 거의 다 가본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거기 파머스턴 노스도 갔었고요. 또 남섬의 크라이스트처치, 또 더니든까지 가서 참전용사들을 뵀었었고, 또 이제 올해는 헤이스팅스,
네. 아, 크라이스트처치? 예.
헤이스팅스에 가서 또 참전용사들하고도 행사를 가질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참전용사들을 이렇게 기리고 만나 뵙고 하는 행사를 계기로 해서 뉴질랜드 주요 이제 지방 도시를 거의 순회한 그런 셈이 됐습니다.
네, 네.
예.
이 저희들 한국 전쟁 사진전 그 칼라 사진으로 아주 퀄리티가 좋은 사진을 저희들이 그 선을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이번에 와이오루 전시회가 끝나면 이 웰링턴이나 크라이스트처치도 한번 했으면 하는 생각이 있는데 그때 좀 대사님께서 좀 많이
예. 예. 예, 예. 그런 전시회가 가능할 수 있는지 좀 이제 시간이나 장소 저희들이 좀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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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끝으로 그 우리 교민들에게 그 뭐 새해를 맞아서 간단하게 인사 말씀 좀 전해 주십시오.
예, 우리 뉴질랜드에 지금 거주하시는 근 이제 4만여 명에 달하는 교민들이 계십니다. 작년 한 해 너무 고생들 많으셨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꿋꿋하게 생활을 해오셨을 거로 생각합니다. 올해는 그야말로 희망의 한 해이기 때문에
네.
저희들 대사관 또 오클랜드 총영사관 힘을 합쳐서 조금이라도 생활의 편의나 이런 게 도움이 되는 일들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올해는 좀 더 건강한 한 해가 되고 우리 교민 모두도 또 건강한 한 해가 돼서 열심히 살아가는, 기쁘게 살아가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아이고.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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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